2020년 9월 17일 경기일보 기사에 생체 회장 재임 시에 명절 선물을 제주 살래에서 계속 구입하신 내용이 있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보셨습니까?
네, 기사 봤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때 당시 저희 이제 기금 자체에 이제 저희가 제주살래를 하고 있었는데, 우리 제품을 구입하고 하는데 그 금액이 우리는 안 맞을 텐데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회사 그 카탈로그를 좀 찾아보라 그랬습니다. 그때 얘기를 듣고 그래서 카탈로그를 보니까 가격대가 굉장히 높게 되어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이제 거의 그 생활체육 지인들이고 다 아시는 분한테 선물 보내면 어차피 도에서도 하는 거니 기왕이면 우리 회사 제품이고 그러면 내가 좀 보태면 되는 그런 의미에서 한 거지 어떤 다른 의도가 있어서 그 제품을 내보낸 게 아닙니다.
그 구입 횟수가 몇 번이죠? 몇 번 구입을 하셨나요?
정확한 거는 제가 지금 기억은 못 하는데요. 일단 그 자료 준비가 안 됐나? 네, 자료가 오고 있답니다.
예, 제가 알기에는 6, 7번 정도 되고요. 금액이 지금 3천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가격을 싸게, 정가보다 싸게 했다는 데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지금은 이제 제가 이제 경기도 민선체육회장이 되면서 그 생각을 이제 그때 당시에는 이제 못했고 사실 그냥 제가 좀 손해 보더라도 다 전체가 우리 지인들한테 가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회사에다 전화해서 그거 어떻게 해줄 수 있냐 그랬더니 회사에서도 좀
아니, 그러니까 손해 본다는 게 무슨 말씀이세요? 싸게 해줬다는 거예요? 정가보다?
그렇죠. 예, 예.
얼마를 싸게 해줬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7만 원짜리도 있었고 5만 원짜리도 있고 이렇게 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자료를 보셨습니까? 영수증 같은 거 확인해보고 그래서 7만 원짜리를 얼마에 해줬다는 겁니까?
7만 원짜리가 5만 원인가 얼마에 나왔고요.
네.
5만 원짜리가 3만 원에 나왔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2만 원씩 다운을 시켜서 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을 했다.
예, 예, 예.
소매가가 그렇다는 거죠?
소매가가 7만 원짜리를 5만 원에 하고 5만 원짜리를 3만 원에 하고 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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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가격에 대한 부분들은 영수증이나 이런 걸로 해서 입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저희는 그 이제 카탈로그는 회사에 있는 걸로 나와 있고요.
네.
나머지 자료는 그 체육회에 이렇게 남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싸게 하고 비싸게 하고 그런 부분들도 이유가 조금은 될 수 있다 보더라도 본인이 관계된 회사에서 본인이 대표로 있고 생활체육협회 회장으로 있고 이런 두 가지를 같이 겸하는 상황에서 그 관계된 회사의 제품을 구입을 한다라는 게 그게 이제서 생각을 한다는 게 너무 도덕적으로 해이하신 거 아니에요?
예. 그때 당시는 사실 뭐 그게 저는 좋은 제품을 어차피 선물하는 거 우리 회사 제품을 좋은 제품으로 이제 해준다는 생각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무료로 제공을 하거나 이렇게 하셨다면은 좋은 제품을 지인들이시기도 하고 이렇게 한다는 게 이해가 될 수도 있겠지만 돈을 받고 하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돈을 받고 하시고 그게 받은 돈이 뭐예요? 생활체육협회 업무추진비라는 공적 예산을 받으신 거잖아요. 근데 그 특정 회사로 계속해서 거기하고만 거래를 했다는 게 본인 재임 기간 동안에? 그럼 전에 회장이나 그 뒤에 회장도 그렇게 했습니까? 자기 회사 제품을 계속 그렇게 했습니까?
아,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어요.
예, 그거는 저도 그 기사를 보고 아, 이땐 그 좀 잘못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후회를 했습니다.
그때 생활체육협회 그 연간 업무 추진비는 얼마였었고 기준이 어떤 거였나요?
저는 뭐 그 생활체육회장을 했어도 제가 그 업무비를 쓰거나 이런 일이 없기 때문에.
네. 업무 추진비로 구입한 걸로 돼 있는데.
아니 이제 그건 이제 회사에서 구입을 한 거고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뭐 이거는 쓴 게 없습니다.
회사라는 게 어떤 회사를 얘기하시는 거죠?
아니, 체육회에서 이제 예, 예, 예,
생활체육협회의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는 모르신다?
네네.
그럼 무슨 돈으로 구입한 걸로 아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체육회의 그 추석 명절 때 그,
아니, 그러니까 그 추석 명절 때 샀는데 무슨 돈으로? 그러니까 체육회 예산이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제가 알기에는 업무 추진비로 그 제주 살래 제품을 구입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면 어떤 돈으로 구입한 걸로 알고 계시는?
네, 네네. 그 정확히 그게 저 업무 추진비인지 뭔지 저는 정확히 이제 모르고 있습니다.
네.
그걸 이렇게 장기간 동안 모르고 계시면서 회장으로서 있었다는 게 이해가 안 가고요. 그것도 지금 체육회에서도 여러 가지 문제가 지금 의원님들이 말씀을 하셨지만 유사한 형태들이 있습니다. 업무 추진비를 잘못 사용한 부분들 기준에 맞지 않게 또 대외협력, 있지도 않은 대외협력 부분들, 또 그 밖에 임대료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체육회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하나하나 지금 나타나는 거라고 봅니다.
네.
회장님이 이런 생활체육협회 재임 기간 동안에 4년 동안 이렇게 한 부분들이 몰랐다라고 할 문제가 아니에요. 많은 생활체육인들이 그 체육회가 또는 생활체육회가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을 안다라면 과연 신뢰하고 이 모임에서 또는 이 체육회가 예산 집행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도민들이? 지금 문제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어떤 돈인지 모른다. 말이 됩니까 그게? 회장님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지실 겁니까?
그 의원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고요. 그때 당시 저희 회사하고 거래가 됐던 거는 제가 회사를 통하고 또 체육회에서 그 자료를 확인했다고 그래서 그걸 제가 알게 됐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부적절하지 않았냐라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잘 좀 하겠습니다.
이미 지난 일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을 지실 거냐는 거죠. 회장님이 회장으로 있는 상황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단 말입니다. 앞으로 발생하지 않겠다라는 것만 가지고는 적절하지 않다고 보고요. 생활체육협회 회장이셨던 부분과 지금 또 체육회 또 회장으로 계시지 않습니까?
네.
예, 회장님 도덕성에 대해서 많이 의심이 되는 부분들이 지금 여러 곳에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고요. 생활체육회 관련해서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생활체육회의 시군의 장애인, 시군의 체육회의 고용인원이 98명인데 장애인은 한 명도 없죠.
원석 처장님, 장애인 체육회.
아, 예, 예. 사무실 오한석입니다.
장애인 직원은 한 명도 없는 이유가 뭡니까?
그 시군 장애인 체육회 현황을 제가 보니까 장애인 고용이 없습니다. 근데 이거 인사 관련된 부분은 시군 장애인 체육회는 독립된 있어서 시군 회장 즉 그 기초단체의 그 회장이 예, 모르는 게 아니라 그쪽에서 채용을 하기 때문에 예,
단체장들이 하고 있는 거라서 모른다. 경기도 장애인 체육회는 몇 분이죠? 장애인이?
우리 직원이요?
네네. 직원 중에 장애인이
직원 정직원 그 정규직 직원 중에는 2명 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이, 네, 유형이 어떻게 되나요? 장애 유형이.
지체, 예, 지체 2분 계십니다.
지체로요? 아, 지체로?
예, 예,
장애인 체육회가 장애인들의 체육 활동을 독려하고, 예, 활성화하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지금 장애인 체육회에 장애인이 일정 정도 좀 같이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부분이 상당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 저희가 예,
그러니까 예, 장애인이 당사자가 아니었을 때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상당히 좀 달라요. 적극적으로 뭐 행정을 한다 하더라도 본인이 장애인이 아니었을 때와 장애인이었을 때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다르기 때문에 장애인 직원들을 고용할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런 부분들이 계속 요구가 들어옵니다.
예,
장애계에서.
예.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떤 대책이 있으시면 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그 직원의 구성을 보면 당초에는 정규직 직원하고 그다음에 생활체육 지도자가 있었는데요. 생활체육 지도자는 시군으로 다 이제 이미 다 내려간 상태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번에 장애인 체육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중요한 그 부서를 하나 만든 것이 전임 지도자 제도입니다. 그래서 전임 지도자가 이제 13 종목의 전임 지도자가 선임이 됐는데요. 그 중에 이제 54% 정도가 이제 장애인 지도자로 저희가 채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면 전체적으로 저희 경기도 장애인체육회의 구성원들 중에 장애인 퍼센트를 따지면 19년도에 54.5% 있었고 20년도에 56.9%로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장애인 운동선수로 활동하시던 분들이 지도자로 되는 방법들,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바람직하고요.
예.
앞으로도 좀 늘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시고, 시군에 뭐 인사권이 직접적으로 없지만, 예, 그래도 이러한 내용들을 좀 전파를 하고, 장애인 선수 출신들이 좀 가서 같이 활동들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같이 협조하고, 예, 의논할 수 있는 연찬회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가 다양한 방법을 지금 강구 중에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시군 체육회를 통해서 공모 사업이나 이런 부분 할 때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 항목에 이런 항을 넣는다든가 이런 형태로 해서 장기적으로 장애인들이 많이 채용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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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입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동두천 출신의 김동철 의원님.